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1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건데요. 가부터 해석을 해봅시다. 자, 요 가. 얘가 뭔가요? 봤더니 나는 얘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Limit. 자, 분모가 어디로 갑니까? 0으로 가죠. 극한값 존재해요. 그럼 위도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돼. 오케이? 자, 그래서 나는 뭐를 알아냈습니까? Limit h가 0으로 갈 때 fh 더하기 1이 0으로 가야 합니다. 이 말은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fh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극한값이. 됐어요? F는 무슨 함수? 다항함수야. 다항함수가 뭐야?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이런 게 다항함수라고요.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야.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0에서도 연속이겠죠. 그러면 0으로 갈 때 극한값이나 함수값이나 같겠네요. 그쵸? F0은 마이너스 1입니다. 라는 정보를 얻어냈어요. 오케이? 자, 그럼 또 보입니다. 우리 자꾸 하는 거 봐봐요. 얘 다시 쓸게요. FH고요. F0이 뭐라고요? 마이너스 1이야. F0이 뭐라고? 마이너스 1이라고. 됐어요? 그럼 나 얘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봐봐요. 여기가 h 빼기 0 이렇게 쓸 수 있어? 여기 이렇게 쓸 수 있어? 여기 h나 h 빼기 0이나 같잖아. 그치? 빼기 f0 이렇게 쓸 수 있니? 마이너스 f0이 얼마야? 마이너스 f0은 얼마야? 1이잖아. 아, 2를 마이너스 f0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럼 얘가 뭐가 보여? 얘 뭐야? 뭐의 정의야? F prime 0의 정의라는 거야. 이게 얼마라는 얘기야? 2라는 얘기야. 2. 됐어요? 그러면 나는 요거 구해봅시다. 임의의 실수 xy에 대해서 요게 성립합니다. 우리 이거 많이 하지 않았어요? 시험 기간에? 얘가 주어졌고 이거 구할 거야. 자, 선생님이 한번 구해볼게요. 선생님 뭐 구할 거냐면 f'(x를 한번 구해볼게. 얘 정의가 어떻게 되지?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써서 h분의 여기다 뭐 쓰지? F의 x 더하기 h 빼기 fx 이렇게 쓰잖아. 정의잖아. 도함수의 정의.
자, 그런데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안에서 이렇게 더해준 놈의 함수값은, 안에서 이렇게 더해준 놈의 함수값은 어떻게 쪼개진대요? 각각 쪼개져서 더하고, 그다음 얘네들끼리 곱하고 더하기 1 아래 임의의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모든 실수 애들 다 성립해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쪼개지겠어? Fx 더하기 fh 더하기 두 개 곱한 거 xh 더하기 1 이렇게 쪼개지겠죠. 이놈이 이렇게 6, 5, 1, 2, 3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fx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fx 마이너스 fx 없어졌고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돼서 봐봐요. 선생님 봐봐. 여기 h분의 fh 더하기 1부터 쓸게요. Fh 더하기 1 썼어요. 얘는 h분의 xh는 hh 약분하시면 뭐야? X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니? 이거 얼마인지 나왔니? 이거의 극한값. 여기 있네. 이거 어딨어? 여기 있네. 오케이? 얼마래? 2래, 2. 아, 그러니까 얘는 2 더하기 x 이렇게 나오는 거지. 돼요? 뭐가? F'x가 2 더하기 x라는 거야. 써볼게요. F'x가 x 더하기 2라는 거잖아. 그러나 fx 찾을 수 있어요? 적분하시면 되겠죠? 2분의 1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c 이렇게. 돼? C 찾을 수 있니? C 찾을 수 있어? 여기 봐봐. F0은 얼마? 마이너스 1. 0 집어넣으시면 C가 얼마? 마이너스 1. FX를 다 찾은 거야. 돼요? 그럼 이제 F1 값 2분의 1 더하기 2 빼기 1, 이거 1이죠? 1 더하기 2분의 1은 얼마야? 2분의 3. 오케이.